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 장사 지냄. 이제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신 것, 그러니까 성육신이라는 건 이제 마리아의 몸에서 동정녀 탄생으로 태어나신 것하고 고난받으심, 십자가에 죽으심, 장사 지냄 받으심, 그 네 가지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성육신, 고난받으심, 십자가에 죽으심, 장사 지냄 받으심, 이제 낮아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3일 만에 부활하심, 그 다음에 승천하심, 하나님 보좌에 앉으심, 미래에 이제 심판자로 오심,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네 가지씩 대칭을 이루어서 있는데, 낮아짐이 이제 가장 최고로 낮아지는 것이 이제 땅에 묻혀서 장사 지냄 받으시는 것이 낮아지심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공회 의원들이 결의를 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는 장사 지낼 마음이 없었어요. 그 무슨 말이면 유대법으로는 하나 더 읽어야 되겠어요. 신명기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신명기 21장, 신명기 21장 22절, 구약성경 295페이지. 신명기 21장 22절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295페이지. 구약성경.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그러니까 죄를 져서 나무에 달려서 저주받은 죽음을 죽었을지라도 그 죽은 자의 마지막 명예는 지켜준단 말이죠. 그 명예가 뭐냐면 해가 지기 전에 장사 지내주는 것이에요. 근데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이나 산헤드린 공회가 결의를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는 저물어 가는 해가 지금 졌는데도 장사 지낼 마음이 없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철저하게 모독하고자 했다. 그 말이에요. 이제 악한 거죠. 예.
이제 아리마대 요셉이 공의회 회원이지만 그들의 결의에 가담하지 않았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시체를 달라. 빌라도가 백부장에게 예수가 죽었느냐? 죽었습니다. 시체를 요셉에게 내줘라. 요셉이 시체를 받아가지고 와서는 세마포에 싸서 자기가 나중에 죽으면 들어갈 무덤을 준비해놨는데 거기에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장사 지냈다 한 말씀이에요. 그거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유대법에는 이 장례를 지나게 되면 예수 시체를 받았을 때 세마포를 입히기 전에 하는 일이 있는데 뭐냐면 전신을 물로 씻어요. 미지근한 물로. 물로 씻고 깨끗이 닦고서는 다시 한번 시신을 이렇게 세워서 한 20리터의 물을 위에서 찬물을 확 부어요. 깨끗이 부어서 그 다음에 이제 정결케 하고서 세마포를 입힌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예수님께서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에 세마포를 입혔다 하는 것은 앞에 물로 씻는 예식을 다 하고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세마포를 입혔다 한 말씀이에요. 그런 내용이에요. 여기는 이제 그 장례 내용이 생략이 됐는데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씻기지 않고서는 세마포 옷을 입히지 않으셨다고 그래요. 그 당시 유대법에, 장례법으로는. 그러니까 세마포를 입었다는 것은 물로 깨끗이 씻어서 정결케 했다. 장례를 지냈는데 이 장례는 두 가지인데 유대 장례는 우리처럼 이렇게 땅에 매장하는 것이 아니라 동굴을 파서 그 동굴 안에다가 시신을 넣어놔요. 땅에 묻는 게 아니고 시신 넣어놔서 1년 동안 기다려요. 그러면 1년 안에 그 살이 다 썩고 뼈만 남게 돼요. 그럼 그 뼈를 수습해서 2차 장례를 지내요. 2차 장례는 이제 뼈를 수습해서 관을 만들어서 안에다 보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동굴 안에 일반적으로 이제 가족묘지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뼈를 수습해서 예를 들어 우리로 말하면 뭐 1대, 2대, 3대, 4대, 5대, 6대 해서 안에 함을 넣는 거죠. 이제 시신은 1년 지나면 썩으니까 뼈를 수습해서 또 넣어놓고, 그 다음에 또 누가 죽으면 또 넣어놨다가 1년 지나면 또 수습해서 뼈를 넣고, 이런 식으로 이제 차곡차곡 넣어놓는 가족 묘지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마포 싸서 그 안에 뉘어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돌을 굴러놓는데, 돌을 굴러놓는 방법은 이제 두 가지인데, 정으로 쪼아서 딱 아구가 맞게 딱 껴버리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네모나게 정으로 짜서는 그 네모난 돌을 딱 맞춰서 꼼짝달싹 못하게 그렇게 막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큰 돌을 이렇게 그 타이어 굴리듯이 굴려가지고는 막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굴려가지고 굴러 내려오는 이제 그 길이 있다고 그래요. 돌을 굴릴 때 아무렇게나 굴리는 게 아니고 그 길인데, 그 길에다가 굴려놓고는 돌을 고여놓는데, 그 고인 돌을 빼기가 장정이 한 6, 7명은 있어야, 그 돌을 일단 물러내야지 그 고인 돌을 뺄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돌을 굴린다고 할 때, 그 돌이, 굴이 지금 이렇게 있다면 돌 방향이 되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눕혀져 있는 방향으로 굴렸기 때문에 여간에서는 굴리기 어렵다고 그래요. 이제 예수님이 장례 지내받으신 그 동굴은 이렇게 짜 맞춰가지고 팍 끼워놓은 것이 아니고 큰 돌을 굴려가지고는 이렇게 끼워놓은 것이어서, 나중에 이제 부활절 아침에 여자들이 가서 향품을 바르려고 가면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그 돌을 굴려줄까 하는 말씀 나와요. 이제 매장법의 두 번째 방법을 써서 매장했다 말씀입니다. 박인선 목사님은 아리마대 요셉이나 니고데모가 드러나게 제자로서의 삶을 살지 않았지만 제자들이 좀 다 도망가고 없거든요. 예수님 지금 장사 지내받을 때 여자들이 구경을 했지만 정작 그 12 남자는 다 없었어요. 다 도망가고. 그리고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와서 예수님의 장례를 장사 지냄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드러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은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있다. 박영 목사님은 그렇게 지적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떤 때 이렇게 위기를 만나서 피난해 버려서 하나님 믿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이 생각할지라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준비시켜 놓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의 엘리야가 아합 시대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죽고 자기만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7,000명을 남겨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7,000명이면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렇게 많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숨어 있다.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박영주 목사님은 예수님의 장사 지냄을 숨어 믿던 사람들이 감당했다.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 귀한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무덤이 없었지만 이렇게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을 장사 지냈다. 이사야 53장 말씀을 하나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53장. 구약성경 1034페이지. 이사야 53장 9절 말씀을 보면요. 1034페이지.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이 이사야는 예수님 오시기 800년 전 사람이거든요. 근데 성령의 감동으로 이렇게 예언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대로 예수님이 죽으실 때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강도 둘이 오른쪽과 왼쪽에 있었고 장사 지낸 바 되심이 부자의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이렇게 그 예언이 성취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하신 계획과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구속의 은혜인데 사람은 그걸 신격화시켜서 모방하려고 하죠. 그렇지 않죠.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세상에 이루어진 일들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성경이 참되다 하고 깨닫게 돼요. 또 그 반대편에 성경을 가지고 자기가 뭐다 이렇게 말할 때 성경과 비춰보면 가짜가 맞구나 이렇게 딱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쫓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제가 이제 우리 교회에서 이단 설교 잘 안 하는데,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밥 잘 먹으면 뭐 밖에서 파는 불량식품을 눈길도 안 가잖아요. 배가 부른데. 근데 이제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밥을 잘 안 준다, 만약에 먹을 걸 안 준다. 그러면 뭐 떨어진 호떡, 길가에 떨어져서 호떡이 떨어져서 주워 먹고 싶죠. 배가 고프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단 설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바로 아는 설교가 훨씬 중요하죠. 그렇게 많이 들으면 이단들에 대해서 분별력이 생기니까 이거 옳지 않다, 가짜다 깨닫게 되니까 진리를 진리대로 믿게 된다. 그런 원리에서 제가 이단 설교 잘 하지 않아요. 근데 이단은 성경에 이렇게 다 껴보면 안 맞아요. 여러분 열쇠가 많지만 자물쇠 이렇게 다 껴서 쫙 하고 돌아가야지 그게 그 열쇠와 맞는 거잖아요. 아무리 열쇠가 똑같이 생겼다고 해도 또 열쇠 같다고 해도 넣어서 안 열리면 뭐 소용없는 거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을 때 그 말씀대로 믿는 것이 이제 중요해요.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이렇게 장사 지낸 바 되시겠다 예언하셨는데 800년 후에 그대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예수님의 장사 지냄을 본 사람들은 믿음이 생기죠. 하나님 말씀이 800년 후에 일어날 일을 예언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졌다. 깨닫게 되죠. 성경을 볼 때 마음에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근거를 가지고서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믿습니다를 뭐 10,000번 했더니 믿음이 생겼다. 그건 믿음이 아니죠. 그걸 체면이라고 그러고, 체면. 그거는 믿음이 아니고요. 박영현 목사님 가끔 그런 말씀하셨는데, 여름에 얼음 한 조각을 입에 썩 넣으면 목으로 넘어가면서 시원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시원한 것이 얼음을 먹어서 시원한 건지 아니면 내 속에서 한기가 쑥 올라와서 시원한 건지 제가 분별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내가 믿고 싶어서 믿었는지 하나님의 은혜로 믿었는지가 분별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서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 믿음은 흔들리지 않아요. 박영 목사님은 심지어 어떤 말씀을 했냐면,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나를 거듭나게 하신 그 성령께서 거듭나게 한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우리가 어떤 때는 우리 육신이 약해서 하나님을 안 믿겠다까지 이렇게 완악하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나 거듭나게 하신 성령께서 거듭나게 하신 영은 믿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거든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니까. 그래서 그 믿음이 연약한 나를 꺾고 승리한다. 그렇게까지 말합니다. 강하죠. 강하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근거를 해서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또 누군가 말을 하고 누군가 권해서 믿는 것도 있겠지만 그건 처음엔 그렇고 내가 직접 주님을 만나서 믿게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수가성에 있던 여자도 예수를 믿고 난 뒤에 자기 동네에 가서 내가 살아왔던 모든 과거를 말한 그 사람을 와서 보라. 그래 이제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만나서 예수님 말씀 듣고 믿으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이제는 너의 말을 듣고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믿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도는 수가성 여자가 했지만 믿음의 근거는 수가성 여자의 말에 근거해서 믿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믿음을 가졌다. 그게 옳은 거죠. 예를 들면 목사가 나가서 전도해서 그 사람이 믿었을 때, 아, 목사님 말을 듣고 나 믿었어요. 처음엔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신앙이 자라면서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믿죠. 그래서 그 사람이 성숙되면 내가 목사님 말씀에 의해서 믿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대로 내가 믿습니다. 그게 정상이죠. 정상. 그렇게 믿는 믿음이 옳은 믿음이고 건강한 믿음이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깨닫는 이제 800년 전에 예언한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됐단 말이에요. 뭐 예언한 그 내용이 뭐 이거 외에도 많죠.
예수님 속옷은 통으로 짠 옷인데, 원래 이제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일꾼들이 그 십자가에 죽는 사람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눠 가졌어요. 근데 원래는 이제 나눠져 있으면 서로 이렇게 난 위쪽으로 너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졌는데 통으로 짰으니까 이걸 나눌 수가 없어가지고 제비를 뽑았거든요. 그게 구약 성경의 예언이에요. 저들이 나의 속옷을 제비 뽑으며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laughs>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밀하게 아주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십자가에 달리심과 장사 지냄 받으심을 설명해 놨거든요. 그 말씀을 보고 신약에 이루어지는 거 보면 깜짝 놀라죠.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이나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이 유월절에 딱 맞춰서 예수님이 죽지 않게 하려고 갖은 머리를 다 썼는데 유월절 날 죽임을 당하셨어요. 구약의 유월절이 그대로 이루어지면서 뭐 이건 사람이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일부러 그 말씀, 구약에 있는 말씀대로 안 이루어지게 하려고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노력했는지 몰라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신 그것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죽은 거예요. 굉장하죠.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그대로 성취, 틀림없이 딱 그 시간에 그 장소에서 딱 이루어지는 거예요. 굉장하죠. 또 한 가지는 창세기에 나오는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잖아요. 그 번제로 드린 장소가 모리아산이거든요. 근데 그 모리아산이 예루살렘의 감람산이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고산이 같은 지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그 장소가 어떤 날은 우리 서귀포로 말하면 성산에서 했다가 어떤 날은 모슬포에서 했다가 어떤 날은 서귀포에서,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누구를 번제로 드리라, 어디서 제사를 드려라, 어디서 하나님을 섬기라 그걸 말할 때 지명이 딱 한 곳이었어요. 그래야 그 제사 드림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는 걸 알죠. 만약에 왔다 갔다 했으면은 어떤 녀석이 어떤 녀석이고 이걸 모르잖아요. 어디에다 뜻을 맞춰야 될지 모르는데 하나님이 번제로 드리라고 지명한 장소가 동일하다. 동일.
굉장하죠. 우리 성경을 보면 야, 이거 참 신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걸 우리가 읽을 때 마음에 믿음이 탁 생겨요. 아, 이거 구약의 이 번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연결되는구나 하고 딱 깨달아지거든요. 이게 믿음이 생겨. 그러면서 믿음이, 구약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구나, 믿음이 생겨요. 우리 신약 성도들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이 믿음이 그래서 자라가게 됩니다. 참 귀하죠. 성경은 그냥 쓴 사람은 40명이 썼는데 1500년에 걸쳐서 저마다 자기 나름대로 썼어요. 하나님이 성령의 감동으로 썼는데 주제나 목적이나 목표가 다 똑같아요. 40명이 1500년에 걸쳐서 저들끼리 만난 적이 없는 사람들인데 성경을 썼는데 성경의 주제와 목적과 목표와 내용이 일정하단 말이에요. 딱 맞춰야 돼. 신기하죠. 어떻게 그걸 생각을 같이 쓸 수 있겠어요? 같은 시대의 사람들이 아닌데. 지금 하나님께서 저자가 되셔서 성령의 감동으로, 영감으로 성경을 기록하게 하니까 그 주제를 벗어나지 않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에게 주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저주와 사망과 죄짐을 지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마지막 심판에서 구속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안식과 평안과 기쁨으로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참 우리가 주의 말씀 가운데 이렇게 1500년 전에 예언하시고 800년 전에 예언하시고 400년 전에 예언하시고 그 예언들이 그대로 예수님의 삶 가운데서 성취되고 또 이루어지고 기록되어져서 우리에게 믿음의 근거를 주시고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으며 그 말씀을 생각할 때 성령께서 동일하게 저희들의 마음을 감화 감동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진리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여서 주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봉래 집사님 수술하고 회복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잘 회복되고 후유증이 없도록 건강을 주셔서 건강한 삶을 누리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